사랑에 대한 말씀암송기도 암송찬양. 예레미야 애가 1장 19절 말씀. 내가 내 사랑하는 자들을 불렀으나 그들은 나를 속였으며 나의 제사장들과 장로들은 그들의 목숨을 회복시킬 그들의 양식을 구하다가 성 가운데에서 기절하였도다. 내가 내 사랑하는 자들을 불렀으나 그들은 나를 속였으며 나의 제사장들과 장로들은 그들의 목숨을 회복시킬 그들의 양식을 구하다가 성 가운데에서 기절하였도다. 성 가운데에서 기절하였도다. 내가 내 사랑하는 자들을 불렀으나 그들은 나를 속였으며. 말씀 기도입니다. 하나님 아버지, 그들이 나를 속였다고 하는데 무엇 속였나요? 여기서 이 말을 하는 이는 마치 하나님처럼 보이는데 정작 읽어보면 예레미야가 하는 말임이 분명합니다. 우리는 왜 이렇게 애매하게 썼는지 이해가 되지 않을 겁니다. 그는 눈물의 선지자로 불립니다. 그런데 성경에서 그가 제정신이 돌아올 때 드렸던 기도는 감동적인 기도가 아닙니다. 여기서 우리는 예레미야의 이 기도가 성령님께서 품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으로 예레미야가 하나님께 드린 기도임을 알 수 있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우리의 기도의 시작이 하나님의 아버지 마음을 품는 것에서 시작되게 하소서. 이를 위해 오늘도 말씀암송기도와 암송찬양 가운데 나아가오니 성령으로 임하사 아버지의 그 사랑 안에 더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